누구를 위해서 경찰이 존재하냐 이거요. 어? 그 정인인가 누구도 저 김창룡이가 오늘 사과하던데 그게 사과합니까?
선생님, 뭐, 뭐 때문에 그러시는 건데요?
뭐 때문에 하더니 경찰 감시하러 나왔다 이거예요.
그래요?
경찰 감시. 국민의 권리가 어?
예, 예, 예.
경찰 권력에 눌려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아, 밤에 소독 하고 있네.
왜 월급까지 줘 여기는? 월급이 너무 많다 이거야. 배, 어? 뭐 이게 차값이 얼마예요? 마포 이 번. 이 차값에 두 명 월급이면 저녁도 줘야 돼. 어? 십오만 경찰 너무 많다 이거예요. 이게 차량도. 어? 방역하라면서 국회 앞에서 왔거든요. 국회 영등포 경찰서장이 방역에 대해서 마이크 잡고 하는데 옆에는 경찰들 마스크도 안 해요. 마스크 좀 써달라고 해도 안 써요. 그런데 영등포 경찰서 경비과장은 기자회견하는 사람들에게 뭐 경고합니다, 경고합니다. 시민은 경찰 경고할 권한이 없어요? 권리가 경찰권에 눌립니까? 경찰권 제대로 행사하는 거 봤습니까? 그 도둑경찰도 공무수행으로 보는 겁니까? 내 앞에는 다 공무수행이더라. 경찰청장 사과한 거 거짓말이에요. 경찰청장을 징역을 보내야 되겠어요. 징역을 보내자고요, 여러분.
경찰권이 한두 건이니까 매일같이 해. 이 언론에 다 발표하면 경찰 믿는 사람도 없잖아요. 대한민국의 국가사위관 신뢰도 꼴찌예요. 거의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권력으로 인정하는 건 뭡니까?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 믿느냐? 기자회견할 때도 보면 그 중에 한두 명이 나와서 경찰들하고 대화하고 있어요. 오늘도 보니까 대화 경찰하고 대화하더라고. 그래서 살짝 가서 들으니까 무슨 정치 얘기하고 있더라고. 둘이 경찰하고. 뭘 얘기하자고 대화 경찰을 또 만들어. 하는 얘기가 정치 얘기하고 있더라고. 필리버스터 뭐 하더라고. 경찰하고 그 기자회견 주최 측도 아니고 아마 변두리 어떤 양반인가 봐. 경찰의 힘을, 경찰개혁, 황운하 씨 특히 황운하 경찰 출신 아니요. 경찰개혁 다 된 겁니까? 이제 시작합시다. 경찰 출신 국회의원 규탄합니다. 황운하 씨 힘있게 보이세요? 황 씨, 여러분 도움이 됩니까? 국가사위관 신뢰도 꼴찌에서 꼴찌의 첫 번째 국회로 옮긴 게 엄청 자랑입니까? 무슨 국회의원, 경찰하다 국회의원 한 게 엄청 힘 있는 줄 알고 있어. 이 황 씨가 말이야. 황 씨 무서워서 살겠나? 너 그 현역 경찰한테 일른다? 경찰이 다 잡혀가는 세상이라 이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황 씨 고발 고소한 분 아주 잘했어요. 예, 공덕지구대요. 제가 하루에 일곱 번, 여덟 번을 신고했어요. 와서 내가 나쁜 놈이래요. 나를 잡아들이겠다. 이거. 누가 공덕지구대에 지시하고 있는 거냐 이거. 혹시 김창룡 아닙니까? 김씨, 거짓 신고로 체포하겠다 이거예요. 김창룡 씨, 한번 해봅시다. 김 씨, 한번 해보자고.